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일제 신사참배를 반대했던 유일한 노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남노회였습니다. 육이오 동족상잔의 비극인 한국전쟁으로 이 우리나라가 적화되기 바로 일보 직전에 마지막으로 남은 지역이 바로 그 경남노회가 있던 바로 그 지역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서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잘 모르고 계신다면 사료를 한번 뒤져서 찾아보십시오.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후에 이 지역에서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공산에 되기 바로 그 일보 직전에 하나님께 눈물로 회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눈물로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십육 개국이 유엔 십육 개국이 참전을 결정해 주었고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지금의 대한민국을 우리는 지켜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역사로 기록되어 있지 않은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 경남노회에 속해 있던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눈물로 회개 기도하며 하나님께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구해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공산에 되기 바로 일보 직전 그런 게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의 눈물의 회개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를 구해주셨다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의 삼십만 명의 목사님들은 지금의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 그 상황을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육이오 때 그 절체절명의 순간보다 더 못하지 않다는 것을 왜 깨닫지 못하십니까? 성경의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사십삼 회, 신약의 이 회, 총 사십오 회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근은 다르게 해석하면 경제불황을 의미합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보다 더 극심한 경제불황의 고통 속에 그 고통의 한복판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으로도 깨닫지 못하니까 이제는 우한 폐렴, 즉 코로나십구로 온통 우리나라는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치닫고 있습니다. 중국발 전염병이니까 중국 공산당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교회를 핍박한 결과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왜 지금 골든타임을 놓쳐버리고 이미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데 대해서 깨닫는 것이 없다면 영적인 지도자로서 너무나 무지합니다. 지금의 정부가 단순히 중국의 눈치를 보느라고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까? 아닙니다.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정권 유지와 총선에 유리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그냥 놔둔 겁니다.
삼 대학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칠월이면 공수처법이 실행됩니다. 코로나십구를 빌미로 총선을 연기하게 되면은 집권 여당한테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국민의 생명점은 자신들의 정권 유지나 체제 수호를 위해서 얼마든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이런 일도 저지를 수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단 말입니까? 문제는 이 땅에 가는 삼십여만 명의 목사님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의 배후에는 영적으로 선과 악, 즉 주사파 공산주의 영과의 치열한 전쟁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지금의 결과를 가져온 것도 한국교회의 배도와 죄악의 결과이고요. 성경의 이스라엘 민족의 금송아지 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단지 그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영적인 지도자인 제사장인 아론이 그것을 막지 못해서 결국 배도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한국교회 더블유씨씨더블유이에이 배도는 순진한 크리스찬들이 외국에서 끌고 들어와서 지금의 한국교회가 배도하게 된 것은 아닙니다. 더블유씨씨더블유이에이 배도는 바로 한국교회 유명 목사님들 때문에 생긴 겁니다. 교회 유명 목사님들이 끌고 들어왔지 않습니까? 결국 목사님들 때문에 지금의 한국교회는 거의 대다수의 교회가 더블유씨씨더블유이에이 거기에 속해 있습니다. 배도에 깊이 동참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왜 영적 지도자들 목회자들이 끌어들여 놓고 순진한 양떼들은 크리스찬들까지 배도에 그렇게 동참하게 만들어 놓고 정작 당사자인 목회자들은 회개하지 않는 겁니까? 그것이 배도가 아니라고 언제까지 그렇게 항변하시렵니까? 한국교회 배도뿐만 아니라 수많은 죄악의 거의 대부분은 사실 영적인 지도자인 목회자들의 잘못입니다. 솔직히 교회 중직자들도 깨어있는 분이 아니라면 더블유씨씨가 뭔지 더블유이에이가 뭔지를 사실 모릅니다. 자신이 출석하는 교회가 배도한 교회인 줄도 모르고 다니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나마 깨어있는 크리스찬들이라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정보를 알아서 배도라는 것을 알 뿐입니다. 지금은 이런 깨어있는 크리스찬들 오히려 목회자들을 위해서 중보 회개기도 하고 있고요. 깨어나서 빨리 중보 이 나라를 위해서 중보하며 그 더블유씨씨더블유에 대해서 회개하라고 오히려 크리스찬들이 목회자들을 위해서 중보 회개 기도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흔드시고 깨우시고 계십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구속됐는데도 불구하고 삼십만 명의 목사님들은 한기총 대표 목사가 한기총 대표 목사님이신 전광훈 목사님이 구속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종교 탄압이라면서 항변 한마디, 성명서 한번 내지 하나 내지 못하는 이 목회자들을 바라보면서 참 처참한 참담한 심정 금할 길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좌파 목사님들도 뭔가 모를 불안감에 기도 모임을 갖기로 했다고 그렇게 기도 모임을 갖고 있더군요. 앞으로도 몇 번 계속해서 모일 거라고요. 좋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좌파 목사님들이 일단은 지금 나라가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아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삼십만 명의 목사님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목회자들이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집권여당의 원내대표가 공식적으로 총선에 합법적으로 사회주의로 가겠다고 그렇게 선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정말 모르는 겁니까? 아니면 겁쟁이라서 침묵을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은 육이오로 부산 경남 일부만 남기고 북한군에게 나라를 모두 빼앗겨버린 그 상태처럼 그만큼 심각하고 엄중한 상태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삼십만 목회자들이 회개 기도를 해야 할 때입니다. 눈물로 마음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면서 배도에 대한 회개를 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죄악을 대해서 목사님들이 회개를 해야 할 때입니다. 저 같은 무명의 외침은 겨우 몇십 회 조회수밖에 기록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피 끓는 회개 호소를 벌써 여러 번이나 계속하는 것은 제 이 피 끓는 호소를 듣고 수만의 수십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는 신앙 유튜버, 인기 유튜버들에게 조금이라도 자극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외쳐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피 끓는 호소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교계 및 교단의 지도자급에 속하는 유명 목사님들이 혹시라도 이 호소를 듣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서 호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 촉구를 외친 지 벌써 삼 년이 되었습니다. 카스를 통해서 아무리 외쳐봐도 아무도 듣지를 않더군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간 실망해서 축 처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왜 회개를 외치지 않느냐고 그렇게 야단을 치십니다. 듣는 사람이 없더라도 보는 사람이 없더라도 회개를 외치라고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수십의 조회를 기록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제가 다시 한 번 더 회개 촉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의 삼십만 목회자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배도에 대한 회개는 교계 및 교단 차원에서 공식적인 철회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규모 군중 집회를 해서 회개를 해야 합니다. 개인 중보 회개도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규모 군중 집회를 할 수 없다면 목회자들만이라도 수천 명 모이십시오. 부울경 목사님들이 천몇백 명이 시국선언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시국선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부울경 목사님들이 천몇백 명이라도 회개 기도 운동을 벌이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줄 압니다. 다시 한번 삼십만 목사님들의 배도와 한국교회 죄악에 대한 회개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